공부에 열중한 학생들은 희망과 용기로
흔들어서
단기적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욕심을 내려놓고
할 건 이제 제대로 하고 한결같이 이제 할 일은 하는.
그래서 그 괜히 더 힘들어지는 반복이지 않나.
좋은 내용이 쌓아가는
이론상 진리를 보고 이렇게 공부해가면 되겠구나 하는 앞길이 환히 보여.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고 진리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견지가 열리는.
보고 열심히 지어야겠다라는 동기부여가 되는데
자성 지혜광명이 솟아 올라와서 무아공공으로서 이 세상에 낙원 세상을 만드는 거고.
각각 직장과 처소에 돌아가오면 훈련받은 바를 실제에 활용하여
2박 3일이 이제 짧다면 짧고 이제 또 길다면 긴 시간이 될 수 있는데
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한 4박 5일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.
저 혼자 갔으면 힘들었을 텐데 다 같이 올라간 거잖아요.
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주변 영향을 많이 받는구나.
가보면 절대 후회는 안 할 거야. 다 만족하고 올 거야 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가지고.
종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. 여기는 진짜 자기를 닦고 되게 유익하고 좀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수행은 정성에 쉬지 않는 것. 정기훈련은 여러분들 일상 속에 돌아가서 놓아버리지 않고 마음 공부한 실현.